이 영상은 가성비 끝판왕 광택기 리뷰입니다. 흠집 제거와 유리 유막 제거 과정을 보여줍니다. 5위입니다. 새 차처럼 빛나는 광택, 풀라로스 무선 광택기로 완성하세요. 흠집 제거, 광택 복원, 유리 유막 제거까지 완벽하게. 33% 할인된 가격에 배터리 2개 포함된 페인트 보호 패키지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고성능 팔콘 5인치 듀얼 액션 광택기로 자동차 광택을 더욱 쉽고 완벽하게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35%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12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60% 할인. 스피세프 무선 광택기로 빛나는 자동차를 만들어보세요. 광택, 스크래치 제거, 유막 제거까지 완벽하게. 지금 바로 27,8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차량 흠집, 유막, 광택 고민 이제 그만. 풀라로스 무선 광택기로 간편하게 해결하세요. 듀얼 폴리셔와 올인원 풀패키지로 완벽한 차량 관리가 가능합니다. 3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독일 기술력으로 탄생한 VoltMate 무선 그라인더. 강력한 21V BLDC 모터와 4.0Ah 배터리 2개로 압도적인 성능을 경험하세요. 지금 54% 할인.